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제오쌤입니다. 2022년 4월 물리 모의고사 오답률이 높았던 세 문제 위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그림 가는 물체 A와 실로 연결된 물체 B의 수평 방향으로 일정한 힘 F를 작용하여 F, AB가 등가속도 운동하는 모습. 나는 가에서 F를 제거, AB가 등가속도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냈다. 자, A의 가속도 크기는 가, 나가 같고, 자, 그래서 가속도가 같으니까 일단 써주시고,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는 가가 나의 2배. 자, 그러면 요게 지금 2T, 요건 T. 자, 여기서는 가속도 방향이 이쪽이죠. 그리고 여기는 가속도 방향 이쪽. 자, F의 크기를 mg 형태로 찾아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둘을 잘 보면 이때는 운동을 이쪽 방향으로 하고 여기서는 운동을 이쪽 방향으로 하고 있지만 가속도 크기가 같기 때문에 A는 결국 R자임이 같죠. 가속도, 질량은 A로 똑같은데 가속도 방향이 달라도 크기가 같으니까. 그래서 둘의 R자임이 같다를 이용해서 식을 세워볼 수가 있는데, 자, 요게 이제 줄에 걸리는 장력. 자, 실의 질량 무시하니까 요렇게 해서 여기도 2T. 자, 그럼 A의 중력을 FA로 잡을게요. 자, 그럼 여기도 이제 그대로 FA. 자, 여기 장력 T. 그럼 가, 나에서 R자임의 크기 같다. A에 대한 R자임의 크기 같다. 아, 2T에서 FA 빼야 되죠. 2T 빼기 FA는. 자, 여기서는 FA에서 T를 빼야죠. 자, 그러면 3T는 2FA라는 식을 하나 구할 수 있고, 자, B에 대해서도 R자임 같다를 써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B는 F 빼기 2T. 그게 T랑 같은 거죠. 그러면 F는 3T. 그래서 R자임 같다는 걸 이용해서 지금 T랑 FA, 그러니까 지금 T로 바꿀 수 있게 식을 써봤기 때문에, 자, 다 T로 바꿔볼게요. FA는 자, 2분의 3. 자, 얘는 2분의 3 T가 되는 거죠. 그러면 위로 2T, 아래로 2분의 3T니까 A의 R자임은 2분의 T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F는 3T니까 요게 3T. 그럼 B의 R자임은 T라는 걸 알 수 있어요. AB는 지금 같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F는 MA, 가속도가 같은데 힘과 R자임과 질량이 비례. 근데 B가 지금 R자임이 A보다 2배니까 A 질량이 2분의 1 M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A의 질량이 2분의 1 M이다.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를, 자, 아까 FA는 2분의 3T로 나타낼 수 있었죠. 이게 결국은 A의 중력이니까 A 질량 2분의 1 M이니까 2분의 1 mg.
자, 그러면 결국 T가 3분의 mg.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T를. 자, 그러면 F는 3T니까 자, T는 얼마냐면 3분의 F죠. 자, 그럼 요 둘이 지금 같은 거니까 mg가 3분의 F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그림과 같이 수평면에서 질량이 2mm인 물체 AB를 용수철 양끝에 접촉하여 용수철을 압축시킨 후 동시에 가만히 놨더니 AB가 궤도를 따라 운동, A는 마찰 구간에서 정지. 자, 이렇게 용수철을 두고 압축을 시켰다가 평 하고 노니까 A는 지금 이만큼 가서 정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잃어버린 역학적 에너지를 EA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B는 이렇게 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지금 마찰 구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PQ 사이에서 뭐 마찰이 2를 할 테니까 요거를 이제 마찰 1로 나타내 볼게요. 자, 이건 7H, 여기 H. 그 다음에 B의 속력은 P에서가 Q에서의 3배. 자, 올라가면서 느려질 테니까 P에서 속력이 3V, Q에서 속력이 V라고 해둘 수가 있고요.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B의 운동에너지 감소량은, 자, P에서 Q까지 운동에너지가 줄어든 만큼 원래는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늘어야 되는데 지금 P에서 Q까지 운동에너지의 감소량이 위치에너지 증가량의 3배, 이게 3대 1이죠. 3대 1. 그러면 얘가 3이 줄었으니까 얘도 3 늘어야 되는데 왜 지금 1밖에 안 늘었냐면 이 마찰 1이 2에 해당하는 거죠. 3대 1 대 2. 자, 그런 생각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찰 구간에서 잃어버린 역학적 에너지 감소의 비율을 이제 묻는 문제인데, 자, 지금 잘 보면 B는 일단 여기가 지금 마찰로 에너지를 잃는 구간이니까 여기 구간은 에너지가 보존이 돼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그 다음에 여기 구간도. 자, 그래서 여기 1번, 여기 2번 구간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속력을 이미 지금 3VV로 썼는데 요거 AB가 서로 밀 때 전체 운동량의 합은 0이 나와야 되고, 그 말은 A랑 B의 운동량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자, 속도는 얘가 V0를 썼으니까 V0, 그럼 얘는 이제 2V0가 되는 거죠. 자, 문자 이제 이렇게 잡을 수 있고, 그러면 B는 속도가 2V0였다가 줄어들어서 3V가 되는 거니까 일단 요 첫 번째 에너지 보존식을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처음 운동에너지 2분의 1 곱하기 B질량 M, 그 다음에 2V0의 제곱이니까 4V0 제곱 빼기, 자, 여기 3V가 됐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M 곱하기 9V 제곱. 요게 지금 역학적 에너지의 운동에너지의 감소량이죠. 근데 지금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니까 요거는 7H라고 하는 높이의 potential 에너지로 바뀔 거라서 mg7h. 요게 이제 첫 번째에 대한 식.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구간에서도 역학적 에너지 보존식을 쓸 수 있는데 V였다가 정지니까 운동에너지 변화량이 2분의 1 m V 제곱. 요게 mgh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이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두 식에서 mgh가 2분의 1 mv 제곱이니까 요거 mgh 얘를 2분의 1 mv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자, 그러면 2분의 1 m 4v0 제곱 빼기 2분의 1 m 9v 제곱이 mgh가 2분의 1 mv 제곱에다가 7을 곱하면 되죠. 자, 그러면 2 다 지우고 m도 다 지우고, 자, 4v0 제곱은 9를 더해주면 되니까 16v 제곱. 그러면 v0 제곱은 4v 제곱. 그래서 v0는 2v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구간 운동에너지가 감소한 구간을 나타내면, 자, 여기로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2분의 1 m 속도가 3v였다가 9v 제곱 빼기 v니까 v제곱. 요게 이제 운동에너지 감소량인데 원래는 요 운동에너지가 줄어든 만큼 여기서 potential 에너지가 증가해야 되는데 1만 늘어나고 2가 마찰 1이 됐으니까, 자, 요게 지금 3인 거예요. 그러면 얘가 2인 겁니다. 여기다 2분의 3을 곱해줘야 같겠죠. 3대 1 대 2. 자, 그러면 얘는 8이니까 2분의 1 m 8v 제곱은 2분의 3 WF 2, 2 지우고, 그러면 마찰 1은 3분의 8 mv 제곱. 자, 요게 지금 잃어버린 역학적 에너지니까 2b가 되는 거죠. 2b. 자, 그럼 EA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요거 V0 요걸로 운동에너지 줄어든 거 2분의 1 질량 2m이니까 조심해야 돼요. 2m V0 제곱인데 V0가 2V죠. 그러니까 4V 제곱. 그러면 M4V 제곱.
자, A M 4V제곱 나누기 B 곱하기 8분의 MV제곱분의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MV제곱 4, 2에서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이네요. 자, 18번. 그림 가와 같이 점전하 ABC를 X축상에 고정시켰더니 양전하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됐다. 자, 여기 힘이 0. 나와 같이 가의 C를 4D로 옮겨서 고정했더니 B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플러스 X방향. 자, 여기는 전기력 방향을 알려줬네요. 이쪽. 자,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가가 나의 2배. 자, C에 작용하는 전기력 요때 EF. 요때는 뭐 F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옳은 거 찾아라. 이렇게 됐는데, 일단 자, A나 C를 이제 가정을 해야 돼요. 뭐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양전하다, 음전하다. 근데 B가 A로부터 힘받고 C로도 힘받는데 0이니까 A랑 C는 일단 같은 전하여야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잡아당기거나 플러스 플러스로 밀거나. 그래서 A랑 C는 일단 같은 전하가 돼야 돼요. 전하의 종류가. 헌데 지금 C가 뒤로 갔으니까 요때 AC가 B를 미는 힘이 같은데 C가 뒤로 갔으면 A가 더 힘을 크게 줄 텐데 B가 오른쪽으로 갔다 그랬으니까 A는 B를 밀어야 돼요. 그러니까 얘네 지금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그래서 양전하라는 거 찾았어요. 자, 그러면 일단 BC 사이는 미는 전기력 작용한다. 둘 다 양전하니까 요거는 일단 맞죠? 자, 그 다음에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보다 작다. 자, 요거는 지금 계산을 안 하고 찾을 수 있는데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전기력, C에 작용하는 전기력 크기보다 작냐 이랬는데 지금 보면 요때 A랑 C는 B한테 같은 크기의 힘을 주고 있는데 자, C는 지금 좀 더 멀어졌죠. 그러면 C는 B한테 주는 힘이 이제 약해졌는데 A는 이제 B한테 주는 힘이 그대로. 여기서 C가 지금 이쪽으로 EF의 힘을 받고 있는데 이쪽으로. 자, 이제는 F의 힘을 받고 있어요. 이쪽으로. 근데 B도 지금 이쪽으로 힘을 받고 있고, 그러니까 A는 전체 ABC의 총 힘의 합이 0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B랑 C를 합친 게 이미 오른쪽으로 F보다 크기 때문에 이 A는 이쪽으로 F보다는 큰 힘을 받아야 되죠. 자, 니은 나에서 A에 작용하는 전기력은 F보다 큰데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은 F야. 그러니까 이거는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디귿은 이건 좀 지워서 한번 해볼게요.
자, 전하량의 크기, AB의 전하량 크기를 비교하는 건데, 자, A가 이제 C를 미는 힘, 요거를 F1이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B가 C를 미는 힘을 F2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A랑 C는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 떨어져 있는데 이제는 네 칸 떨어졌죠. 전기력은 F는 R제곱분의 K 곱하기 Q1, Q2인데 지금 같은 AC, BC 둘을 비교할 거니까 여기는 일정하고 거리 제곱의 힘이 반비례한다는 것만 사용하면 되는데 거리가 3이었는데 거리가 4가 됐으니까 R이 3분의 4배. 그럼 R제곱은 9분의 16배. 근데 반비례니까 16분의 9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A가 C를 미는 힘이 F1이 16분의 아니구나. 반비례니까 맞죠? 16분의 9 F1이 된 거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는 한 칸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 두 칸 떨어졌으니까 자, B가 C한테 가하는 힘은 4분의 F2가 된 거죠. 근데 지금 보면 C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크기는 가가 나의 2배라 그랬으니까 F1 더하기 F2는 요걸 더한 것의 2배여야 되니까 2 곱하기 16분의 9 F1 더하기 4분의 F2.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하면 F1 더하기 F2는 8분의 9 F1, 2분의 F2. 자, 얘는 이렇게 빼면 8분의 8이니까 8분의 1 F1은 2분의 1 F2. 자, 그러면 4, 이거 8을 곱하면 F1은 4F2. F1이 F2보다 4배 크대요. A는 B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가까이 있는 B보다 4배, 이게 지금 4배, 4F. 얘는 F. 그러니까 A가 더 전하량이 커야죠. 이것은 틀렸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오답률 높은 세 문제만 먼저 다뤄봤는데 다른 문제도 풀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좀 바빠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파이팅입니다.